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부의 청량하우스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그 초능력 주파수탑을 이동하게 되자 이쪽에 있는 나무가 꺾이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나무는 뿌리채 뽑힌 그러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쪽에 탑이 철거되자 이 나무가 꺾이고요. 그리고 모욕하는 자가 생기자 저 나무가 그 사람의 집을 향해서 나뭇가지가 이렇게 향해서 휘어졌죠. 그리고 이 나무에서 눈물을 흘렸다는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은 우리 회원님들이 오셨을 때 똑같이 공감했고 확인을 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기에 그 연못에 이끼가 많이 껴가지고 시궁창물이 됐었는데 지금 맑게 변한 것도 영상에 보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있던 그 주파수 신호탑이 철거되자 이 터가 어떻게 지금 어떤 현상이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무가 있잖아요. 나무는 여기는 그 꺾인 나무가 자국이 있고요. 그리고 주파수 신호탑을 이쪽으로 옮긴다고 해가지고 이쪽 옮겨 놓으니까 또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 나무가 못하게 한 그쪽으로 나무가 또 꺾였습니다. 쭉 꺾였어요. 지금 풀 때문에 지금 잎사귀 때문에 안 보이는데 나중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서 그 주파수 신호탑 세워진 그 장소가 지금 어땠는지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좋습니다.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자, 다 왔습니다. 이 보세요. 주파수 신호탑이 세워졌던 그 장소가 십자 형태인데, 십자 형태 여기랑 이렇게 올라가는 길까지 해가지고 십자, 열 십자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해가지고 아직도 여기에서는 풀이 안 나고 있어요. 보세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저 위에 올라가서 정상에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모든 것들은 꾸밈이 없다. 있는 사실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자, 보세요. 나무까지 치웠습니다. 쭉 보면은 그거 났던 부위만 풀이 안 났어요. 풀이 안 났습니다. 그 외에 다른 분들은 다 풀이 났어요. 앞에 여기 풀이 안 났죠? 이거는 제가 뽑았어요. 왜냐면은 여기 밤나무가 있어가지고 뽑았습니다. 이 밤나무에서 여기 뽑고, 다른데 저쪽 저 안 난 데는 나무가지가 있어가지고 거기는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기는 공터예요. 공터. 공터인데 아직도 나무에 아직도 그 장수에 풀이 나지 않아요. 풀이 나지 않습니다. 신비롭죠?
지금 그 여름인데도 다른 곳은 다 났어요. 사람이 다녀도 하루가 달리 풀이 무성하게 납니다. 무성하게 나는데 거기는 지난 봄부터 지금까지 풀이 전혀 나지 않아요. 나지 않습니다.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저 안에를 들어가서 없을 정도로 풀이 많은데 그 부분만 주파수 신호탑 난 부분만 풀이 나지 않습니다. 쭉 보세요. 이런 데는 다 풀이 났죠? 다 풀이 났습니다. 다 풀이 났어요. 여기는 다 제가 뽑았어요. 사람들 다니는 길이어 가지고 뽑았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다니는 길이어 가지고 뽑아도 하루가 지나면은 풀로 꽉 차요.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 이런데 못 들어가요. 풀이 많아 가지고. 하지만 주파수 신호탑이 났던 장소는 아직도 저렇게 풀이 나지 않습니다. 풀이 나지 않아요. 신비롭죠? 여러분들이 확인시켜 드립니다. 열십자 형태로 풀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이거를 거기에 풀이 안 나도록 약을 뿌린 것도 아니고 그리고 주파수 신호탑을 놓은 것이 그렇게 대단히 풀이 안 날 정도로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던 것도 아닙니다. 그냥 도나물통 2개 올리고 돌멩이 깔았을 뿐인데 그 부분만 풀이 안 나요. 이렇게 사람이 다니는 길하고 이 십자 형태로 돼 있습니다. 몇몇 분들이 오셔가지고 많이 그 신호를 받고 갔어요. 영상을 제가 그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그 도 이외에도 많이 계신데 커뮤니티 사진이 5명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확인이 되는 사진만 일단 올려놨는데 많은 분들이 오시지 않았, 그래도 몇몇 분들이 오셨어요. 몇몇 분들이 오셨고 많은 분들이 오신다고 했는데 앞으로도 많이 그 방문을 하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탑을, 주파수 신호탑을 철거를 하고서 이쪽에 놓으려고 했으나 이것마저도 반대를 해가지고 저 나무가 이쪽으로 꺾이고 이쪽으로 꺾였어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나무는 아예 뿌리채 뽑혀 나갔습니다. 그리고 울타리 있죠? 요렇게 하고 요렇게는 그 사람이 부정하던 그 사람의 장소로 다 이렇게 쓰러져서 그 사람 향해서 나무도 그 사람 향해서 뽑혀서 이쪽을 향했고, 여기 있는 나무까지도 그 사람 향해서 이쪽으로 했고, 이쪽에 있는 탑도 못하게 가자 이쪽으로 나무가 꺾여가지고 휘었습니다. 이것들이 다 영상으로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제가 이것을 철거하라고 말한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기가 매우 곤란합니다. 매우 곤란해요. 저는 이것을 하는 게 있어 가지고 불법은 아니었어요. 그러한 스토리가 있는데 그러한 일이 생기자 이것이 문제가 되었다. 이것이 문제가 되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풀이 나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이 놓은 것이 문제가 될 일은 없어요. 하지만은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하자 이렇게 여기서 풀이 안 납니다. 풀이 안 나요. 풀이 안 납니다. 보세요.
풀이 안 나죠? 보세요. 옛날에 최영 장군이 그랬다 하잖아요. 내 말이 거짓이라면은 내가 죽어도 나의 묘지에 풀이 안 날 것이다. 그런 유언을 남겼어요. 실제로 최영 장군의 묘지에는 아직도 풀이 나지 않습니다. <laughs> 이러한 그 것들은요, 사건이에요. 어떻게 풀이 안 날 수가 있겠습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그 통 두 개 올려서 놨을 뿐인데 풀이 안 나지 않습니까? 지금 풀이 안 나는 데가 어디 있어요? 다 나죠. 보세요. 풀이 안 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다 나잖아요. 다. 다 나요. 저 밑에도 그렇고 다 났습니다. 풀 제초제를 뿌리지 않으면은 안 될 정도로 풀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요. 보세요. 이런 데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존버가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다. 일반적인 사람이 만들어낸 것들이 아니다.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충분히 시켰어요. 제가 주파수 신호탑을 여기에 설치를 하자 그 음과 양의 조화를 했죠. 음행, 음과 양 그리고 오행 해가지고 설치해 놨습니다. 음의 기운에서 소리가 났죠. 드럼통에서 둥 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저 미륵보살 산에서 그 해가 저기 무지개가 뜬 걸 여러분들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름만 되면은 그 인당에서 이제 해가 뜨는데 제가 여기 입성한 지가 7월 25일 이 정도 됩니다. 그때 무지개가 떴어요. 올해도 다음 달이면 이제 7월이에요. 2년째 되는 날입니다. 저는 올해도 무지개가 뜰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인당에서 해가 뜨고 여기에서 그 무지개가 쫙 피어나는 그런 영상을 작년 7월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올 7월에도 저는 여기에 무지개가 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연이 주파수 신호를 받고 일을 해준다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계속 올린 적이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치료를 받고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일출 신호 받는 우리 회원님들에게 축복의 시간 많이 가질 거예요. 좋은 결과를 얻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주파수 신호탑이 철거되자 그 자리에서 풀이 나지 않는다. 보세요. 그 자리에서 풀이 나지 않는다. 아직도 풀이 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확인시켜 드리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풀이 나지 않아요. <laughs> 한번 저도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이 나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좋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영상 올렸습니다. 축복의 날로 가득하길 바라요. 제가 미륵보살 view를 바라보면서 제가 신을 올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저 미륵보살 view가 이렇게 머리, 가슴, 갈비뼈, 그리고 성기가 튀어나왔고 무릎이 있고 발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그 다불리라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다불리 전망대에서 저 미륵보살 view가 어떻게 보이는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신호, 축복의 신호 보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신호 보냈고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영상에서 궁금하신 분 존백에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010-3912-9888. 감사합니다.